박준, 여기는 어디인가요?
여기는 캠핑 사이다입니다. 제일 좋아합니다.
자, 초밥 같이 나와야지 이거랑.
어, 나오고 있어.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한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지한이 생일 축하해.
찌방이들에도 올려주래.
빨리 생일 축하한다고 얘기해줘, 지한.
생일 축하해. 근데 왜 이렇게
야, 우중 캠핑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비도 많이 오고. 이렇게 타프 까매서 안 보이네. 타프에 비가 떨어지는 소리가 굉장히 네, 어마어마합니다. <laughs>